생활 전문 브랜드 미랜이 탄생시킨 차세대 디지털 가스 차단기 미랜콕. 가스안전공사 품질 인증, ISO 인증기업, 믿을 수 있는 품질 인증으로 소방서 납품 공급 브랜드. 진화에 진화를 거듭한 제3세대 프리미엄 차단기. 중간 밸브를 차단하는 방식으로 더욱더 안심. 1분에서 9시간까지 타이머 설정이 가능하여 원하는 시간에 자동 밸브 차단. 외출 시에도 편리하게. LCD 창을 통해 시간 설정 및 작동이 간편하게. 음성 안내 기능으로 어르신 사용도 오케이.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표시 적용. 알람 기능으로 열림, 닫힘, 이상 발생도 바로바로. 55도씨 이상 과열 알림과 60도씨 이상 감지 시 자동 차단. 이제 가스화재 사고 미리미리 불안까지 잠그세요. 우리 집 가스안전 잠금이 미랜콕 디지털 가스 차단.